아주 그냥 뚝배기를 깡! 상대 팀의 뚝배기를 이렇게 깡! 해버릴 수 있는 하이브리드 잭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싸먹는 구도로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간다 간다 뿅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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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그렇지. top으로 갈까? 아니, 저기 누가 오는데? 안녕 렌가. 톡 깡 해버릴 수 있는, 이렇게 톡 깡 해버릴 수 있고, 이렇게 자야를 싸먹을 준비를 하도록 해요. 아무것도 모른 채로 궁극기가 빠졌구나.
Why are you running?
과연 과연?
Gotcha, bitch.
헛. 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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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톡! 자, 일단 짜장부터 먼저 물었다면 좋은 신호인데, 이런 식으로 뻑! 암살해버리는 무시무시한 잭스. 아, 잭스 하고 싶다. 깡! 바로 그냥 적들을 이렇게 깡 해버리는 무시무시한 잭스 플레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톡톡! 이런 식으로 눈으로 따버리는 무시무시한 잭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저거. 하지만 이렇게 달라붙어준다면 3, 2, 1, 7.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어?
안 되잖아. 정지시킬 수가 없어.
하필이면 뭐 여기에 착륙했지 내가.
안 돼.
하지만 이렇게 죽여버리는. 자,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애쉬쿤이 저기서 열심히 CS를 먹고 있는 동안 다가가 주도록 해요. 빛의 망토로 이속을 올려주고 이렇게 뒤를 씹어주며 뿅! 한 번에 원컷 내버리는. 아, 누누였잖아. 일단 이런 마띠를 까보면 어느 정도 될지도 모를 것 같은데, 일단은 잡았다 누누. 우후! 이런 식으로
안녕히 계세요.
뚝배기 깨버린다 너희들. 일단 여기 숨어있어요. 숨어있으면 누군가는 오겠지.
Gotcha, bitch.
이런 식으로 누군가는 오겠지. 오케이, 두 명 끊었어요. 더블 킬. 뒤쪽으로 궁극기 미리 써주면서 가주도록 하죠.
뿅! 잡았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달려들어 주는 것이 인지상정. 누누도 딜로 무시무시한 딜로 갈아버릴 수 있는 이런 모습 되었지만 갑니다.
쭈빼기.
이런 식으로 뚝배기? 자, 저거 뚝배기?
Bye, have a beautiful time.
그렇지, 그렇지. 뚝배기? 올까? 오네요. 뿅! 이런 식으로. 자, 이제 W가 나왔으니까 한층 더 risky한 플레이를 해줘도 괜찮겠죠. 궁극기 밤이 되었습니다. 슛! 포식자 요무 밤이 되었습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삭제. 궁 켜고 밤이 되었습니다. 일단 이 녀석 한명 처리. 그리고 좋아요. 마오카이와 함께 포식자 on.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밤이 되었습니다.
何？
마피아는 시민을 죽였습니다. 어이쿠.
Surprise, motherfucker.
이 녀석 함부로 들어오면 그렇게 죽는 거예요. 포식자 켜고 요무까지 켠 다음에 밤이 되었습니다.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마피아는 시민을 죽였습니다. 포식자를 켜고 밤이 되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빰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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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빰빠밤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는 시민을 죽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포식자도 일단 켜주면서 밤이 되었습니다. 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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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일단 포식자의 밤끝. 밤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선량한 시민은 마피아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비코! 이런 식으로 다 죽여버리는 모습. 자, 그리고 럭스장을 물어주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궁극기로 밤이 되었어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궁극기! 오케이, 좋아요. 3, 2, 1, 땡. 궁극기! 죽여! 죽여! 그렇지! 4, 3, 2, 1, 땡. 궁극기! 다시 한번! 그렇지!